추모비에 내 동생 이름 있다.
알아.
찾아갈 집이 하나 줄었네.
두 집이야. 30번 이철우. 우리 아빠거든.
Your light in your heart.
아, 예, 예, 소장님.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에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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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가 나가봐.
어딜요?
오늘부터 입구 전면 통제. 서원에서 오다 내린 자재는 다 막으란다.
왜요? 뭐 자재 없으면 공사를 어떻게 해?
내가 묻고 싶다. 어.
흙이 이렇게 물러가지고 앵커 먼저 박아야 될 것 같은데 바로 그걸 공구를 쳐요? 어?
그 앵커 값이 누구 주머니에 들어갔겠냐? 소장하고 업체하고 죽이 맞춰서 짜고 치는데.
아, 지금까지 별 문제 없었잖아. 어? 뭐 한다고 그리 까다롭게 구냐, 정말. 아유.
지금까지 별 문제 없었으니까 괜찮다. 그러다 문제 생기면 그냥 뭐 재수가 없었네 이러고 끝날 일이에요?
시간은 금이다. 몰라? 현장에선 하루하루가 돈이야. 네가 뭔데 자재회사를 마음대로 바꿔.
현장 소장이 업체에서 리베이트 받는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현장 소장은 부끄러운 짓 한 거 없다고 난리던데 어떤 새끼가 그래.
지금은 부끄럽지 않겠죠. 아직 들키지 않았으니까. 같은 가격에 질 떨어지는 자재를 받는 거 모르셨어요? 이사님한텐 비용이 중요한 거 아니었습니까?
하여간 말투만 정중해 내용은 싸가진데. 씨. 아침부터 여기까지 오게 만들고 자신 있나 보다. 물량은 확보했냐?
네.
바꿔, 그럼. 대신 공기 못 맞추면 그 손해배상 전부 다 서원한테 물을 거야.
어디야? 내 동생 저 아이스크림 광고 찍었었다.
둘이 진짜 안 닮았구나.
그래, 나보다 훨 예뻤다. 그래서 내가 되게 미워했어. 다들 걔만 이뻐하니까 내가 막 못되게 굴었어. 그때 좀 더 잘해줄걸. 내가 예뻐하는 줄도 모르고 갔을 거 아니야. 그대로 컸으면 지금 완전 탑스타 됐을 텐데. 그럼 내 팔자도 완전 폈겠지? 동생 덕에 놀고 먹고.
아우, 아깝다. 응? 나도 네 덕에 뭐 그 배우 만나가지고 밥도 먹고 사귀고 좋았겠네. 아.
그건 아니지. 네가 어떻게 배우를 사귀냐?
야, 내가 그날 아빠랑 월드컵 예선 좀 보러 가기로 했었거든? 그때 내가 응원만 했어도 우리가 사우디한테 5대 0으로 이겼어. 그리고 그 다음 월드컵에선 내가 멋지게 한 골 넣었을 거고. 월드컵 스타랑 배우랑 어울리지 않냐? 아, 아깝다.
그러게, 뭐가 됐든 아깝다, 아까워. 근데 너 축구했어?
아, 아깝다. 너도 아깝고 나도 아깝고.
그러게. 그랬으면 나도 축구선수 만났겠네.
참, 네가 축구 선수를 어떻게 만나? 그건 좀 다른 얘기 아니냐?
야, 사람 일은 모르는 거야. 어? 동생이 크면서 더 못생겨지고 내가 더 예뻐졌을지 어떻게 알아?
<laughs> 야, 너 다 컸잖아 지금. 근데 왜 이래?
에휴, 아깝다.
그래, 아깝다, 야. 아까워. 아유.
정말 미안해요. 일 없으니까 돌아가세요 그냥.
아, 이건 아니지.
아니, 좀 미안한데.
왜 문 안 열어요?
아니, 오늘 일 없다고 소장이 돌려보내는데 날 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냐 도대체.
뭐라는 거야?
야, 들어가, 들어가.
야, 야, 네가 뭔데 네 멋대로 현장을 열어?
죄송합니다. 전달을 잘못 받아서.
아유, 아,
당장 입구 열어요. 치사한 수 쓰지 말고.
알았어. 이것도? 그래. 자, 열렸어. 근데 자재는 어딨어? 어?
소장님이 다 막으셨겠죠.
그럼 다시 가져와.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수고해요. 화이팅!
말 안 통할 때 몸으로 부딪히는 거 내가 많이 해봐서 아는데 별 소용 없어요.
나요.
소장이 저렇게 철저하게 나오는 거 그만큼 대표님이 위협적이라서야. 그럼 우리한테 유리한 거 아닌가? 바닥면 고르는 작업 같은 건 자재 상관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으니까 여긴 나한테 맡겨요. 그러라고 나 여기 붙여놓은 거 아니야? 좀 써먹으라고.
아니요. 여보세요?
그럼 일단 남은 물량이라 주지.
대표님, 찾아봤어요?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냐니까?
물량을 대겠다는 업체가 있긴 한데 이번 주 안으로는 무리랍니다. 거리가 있더라도 다른 지역을 좀 더 알아봐야죠.
예.
야, 배수로에서 지하수 샌다. 확인할 사람 좀 보내.
그런 건 소장 관할이죠. 소장한테 연락해요.
연락이 안 되니까 그러지. 야, 뭐 거기 사람 없어?
아니, 지금 여기 배수로 볼 사람이 어딨어요. 소장도 퇴근한 마당에.
서준입니다. 제가 가죠.
강두? 갔는데?
벌써요?
어, 퇴근한 건 아니고 다쳐가지고 먼저 보냈지.
다쳐요?
지가 무슨 슈퍼 히어로야? 아니 그러다가 배수로 쪽으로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몸을 날려. 아유.
어디 다쳤어요? 많이 다쳤어요? 병원 어디로 갔어요?
아프다고.
뼈가 부러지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으로 알라. 너는 길바닥에 돌뿌리 하나라도 비켜서 걸어야 돼. 빗길에 넘어지기만 해도 걸러갈 수 있는 건 네 몸이야. 알아들어?
전화는 왜 안 받아?
아,
많이 다쳤어?
안 다쳤어? 진짜야, 보이는 게 다야. 응. 어? 뭘 이렇게 막 만지고. 별거 아니라니까. 이렇게 멀쩡히 걷는 거 보면 모르겠냐?
놀랐잖아.
놀랄 것도 많다.
어, 언니. 안 나가겠다?
못 가요.
놓고 말해. 이러라고 너 부른 거 아니야.
3년 전부터 언니를 알았다며. 근데 그런 악플을 달아? 뭘 믿고 집을 들여?
일단 둘 다 나. 하나, 둘, 셋 하면 나. 알았지? 자, 하나, 둘, 셋.
10분 지났지?
아! 아! 문수야! 문수야! 하문수!
아, 괜찮아. 아, 나 괜찮아.
너 이름 뭐야?
하문수.
내 이름은?
김원진.
너 나이는? 오늘 며칠이야? 지금 우리 대통령 누구야? 어? 너 전화번호 한번 대봐. 어?
아, 지금.
뭐해요?
얘 전에 머리를 다쳐서 기억이 뭉태기로 날아간 적 있어요. 확인해야 돼. 어, 식겁했네.
진짜 괜찮아? 안 아파? 머리가 띵 하고 그런 거 없어?
괜찮아. 완전 멀쩡해.
야, 너 오늘 빼지 말고 마셔. 코가 삐뚤어지게 마시라고.
그러니까 그 술을 왜...
와, 문수 네 말대로 여기 진짜 좋다. 역시 파티는 루프탑이지.
수술 날짜 잡을게요.
유난 떨 거 없어.
유난 떨어야 돼요. 아님 시한부로.
너 내 나이가 몇인지를 아네?
오빠도 알아요?
알면은 그 미련한 놈이 안다고 내가 더 오래 사는 것도 아니고 지 속만 썩디. 괜한 소리 짓거리지 말고 입단속 단단히 하라.
얘 전에 머리 다쳐서 기억이 뭉탱이로 날아간 적 있어요.
지금 축구예요?
아니요, 작년 챔스리그요.
그럼 작년 거 말고 리버풀이랑 AC 밀란 경기 봐요. 그때 챔피언스 리그에서 어떤 선수가 헤딩으로 골을 넣어서 3대3까지 갔는데 승부차기까지 간 거예요.
챔스 리그가 뭔지 알아?
몰라.
거기 AC 밀란이라는 팀이 있거든. 다들 그 팀이 이길 거라고. 전반전도 3대 0으로 이기고 있었는데 후반전 시작하고 6분 만에 리버풀이 3골을 넣은 거야. 리버풀에 내가 좋아하는 선수가 있어. 제라드라고. 그 선수가 헤딩골을 넣고 3대 3이 됐어. 그래서 승부차기까지. 승부차기는 뭔지 알지?
응, 알아.
어디가 이겼을 것 같아? 듣고 있어? 안 들려? 듣고 있냐고.
듣고 있어. 누가 이겼는데?
맞춰봐. 기적이 일어났을 것 같아? 안 일어났을 것 같아?
돌고들 있네.